오늘은 어떤 날일까요? 혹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신가요? 2025년 6월 25일 사주적으로 보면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날입니다. 바로 을축일. 오늘의 기운을 잘 이해하면 누군가는 크게 도약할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고 더 현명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띠가 특히 좋을까요? 어떤 사주는 오늘 기운이 쫙쫙 맞아서 운이 트일까요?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이 영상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진심을 담아 이 한 문장을 남기시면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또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운을 응원해주세요. 1. 오늘은 어떤 날? 을축일의 사주적 기운 분석. 2025년 6월 25일은 을사년 임오월 을축일입니다. 전체적인 구성을 보면 연간은 을목, 연지 4화, 월간은 임수, 월지 5화, 일간은 을목, 일지 축토, 즉 목, 수, 화, 토가 어우러진 날이지만 오늘의 핵심은 바로 을목이 축토 위에 놓인 날, 즉 을목 마이너스 축토 조합이라는 점입니다. 을목은 갑목의 거대한 나무와 달리 덩굴, 풀, 새싹처럼 유연하고 섬세한 성질입니다. 이런 을목이 오늘은 축토라는 냉습한 흙 위에 존재합니다. 문제는 바로 이 축토. 축은 습한 토로서 물기를 머금고 있어 을목이 성장하기에 다소 어려운 조건을 만듭니다. 게다가 축토는 음지, 즉 드러나지 않은 기운으로 내면의 불안이나 막힘을 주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겉으론 조용하지만 속은 복잡한 날, 겉으로는 평온하지만 속에서 감정과 의사결정이 충돌하는 날이 될 수 있어요. 2. 오늘의 기운과 잘 맞는 사주 유형. 자, 그럼 이런 날 어떤 사주가 운이 상승하고 어떤 사주는 주의가 필요한 날일까요? 첫째, 금 기운이 강하거나 적절한 사람. 을목이 강한 토 위에 놓일 때 이 을목을 가장 잘 다듬고 활용할 수 있는 건 금입니다. 즉, 오늘은 금의 기운이 잘 작용하는 사주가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일간이 경금, 신금, 사주에 금이 2개 이상 포함되어 있는 사람, 또는 금생수, 수생목 구조로 사고의 흐름이 자연스러운 사람. 이런 분들은 오늘 업무에서 실수 없이 디테일을 챙기고 중요한 계약이나 투자에서 이득을 볼 확률이 높습니다. 또 사람을 보는 눈, 판단력이 날카롭게 살아나는 날입니다. 오늘은 지혜로운 전략 가형 사주에게 최적화된 날. 둘째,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 축토는 사실 속에 계수를 품고 있는 지지입니다. 즉, 겉보기에는 토이지만 그 안에 수기운이 숨어있는 토죠. 그래서 사주의 수가 부족하거나 정보직 관소통 능력이 떨어진 분들에겐 오늘의 축토가 그 부족한 수기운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주의 수기운 임수, 계수이 아예 없거나 적은 사람, 목기운이 과하고 수기운이 끊긴 사람, 또는 수기운이 부족해 감정 기복이 심한 분들.
오늘은 실수로 얻는 정보, 우연한 기회, 숨겨진 도움, 또는 감정적으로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회복과 조화의 에너지가 작용합니다. 셋째, 반대로 토 기운이 과한 사람. 오늘은 을축일, 즉 토가 무겁게 깔린 날입니다. 여기에 월지 5화, 연지 4화까지 포함되면서 화토가 많이 작용하는 구조입니다. 사주에 이미 토가 많고 화까지 많은 사람들은 오늘 기운이 과잉되어 막히는 흐름을 겪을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오늘 융통성이 떨어지고 답답함을 느끼거나 감정이 폭발하거나 고집으로 인해 기회를 놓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멈추고 기다리는 하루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결정, 충동적인 감정 표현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3. 오늘 기운과 가장 잘 맞는 띠. 띠는 단순한 민속 신앙이 아닌 사주팔자의 지지와 직접 연관된 중요한 코드입니다. 오늘은 축토와의 합이나 삼합 또는 지지간 생극관계를 활용해 가장 운이 좋은 띠를 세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 1위 닭띠. 닭띠는 축과 사, 유로 삼합 구조를 이루는 띠입니다. 오늘은 연지의 사화, 일지의 축토가 있기 때문에 닭띠는 오늘 삼합의 흐름이 완성되어 운세가 크게 상승합니다. 평소 노력한 일이 드러나고 좋은 인맥, 귀인을 만날 가능성도 높으며 연애, 결혼, 협업에서도 긍정적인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1969년, 1981년생 닭띠는 오늘 기운 최고조. 2위 뱀띠. 뱀띠는 오늘 연지에 있는 사화와 같은 지지를 갖습니다. 즉, 연도와 띠가 맞닿은 날, 이것은 현재 운의 흐름과 개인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는 날이라는 뜻이죠. 평소 묵묵히 해오던 일에 열정이 붙고 감각적 판단, 영감, 감성적인 능력이 강하게 발현. 특히 창의적인 분야, 설득력 필요한 직종에 유리합니다. 오늘의 감은 믿어도 좋습니다. 결정이 촉으로 갑니다. 3위 쥐띠. 쥐띠는 축과 자축합을 이루는 띠입니다. 이 합은 감정적 안정, 관계 회복, 내면의 조화를 상징하죠. 가족이나 연인과 갈등이 있었다면 화해의 기회, 묵은 감정을 푸는 대화의 시간, 마음속 응어리를 정리하고 편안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적 힐링, 심리적인 회복의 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억하세요. 을축일은 겉은 조용하지만 속은 깊은 날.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듯해도 중요한 인연, 결정이 숨어 있는 날. 감정보다 논리, 이상보단 현실, 즉흥보단 계획, 말보단 행동이 중요한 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매일매일 여러분만을 위한 사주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오늘도 운을 내 편으로 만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